안녕하세요. 댕청이 건호TV의 건호입니다. 날씨가 진짜 오늘도 역시 너무나 좋아요. 하늘은 굉장히 맑고 구름도 많이 껴 있습니다. 아직 호텔에서 나온 지 한 5분 정도 안 됐는데 땀이 아직은 안 나서 다행이에요. 1시 5분이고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방콕 사람들도 지금 점심시간인지 굉장히 많이들 밖에 나와 있어요. 지금 점심 먹으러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 아주 hot place예요. 군고구마와 진짜 맛있겠다. 바나나도 있고 꼬치도 있고. 와, 이거 대박인데? 너무 맛있겠는데? 그리고 과일들 있고 저쪽은 푸드코트 같이 로컬 푸드코트 같은 곳 있고 건너편에 밥 먹는 곳. 여기는 실롱 콤플렉스 안에 있는 푸드코트 같은 곳이에요. 길거리에서도 판매를 하지만 이렇게 실내 건물 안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기서 망고 말린 거를 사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한 몇 봉지를 샀던 것 같아요. 이런 육포도 있고 간식, 디저트, 술안주 이런 것도 팔고 밥반찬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고 과일도 있고 주스도 있어요. 이렇게 생과일을 갈아서 주는 것도 있습니다. 빨리 가서 땡모반도 먹어야겠어. 땡모반 빨리 먹어야겠어. 여기서 타이티가 먹고 싶었는데 타이티가 없어서 그냥 허니밀크티를 주문을 해봤고 13번인데 굉장히 손님이 많아요. 손님이 굉장히 많은 집이라 조금 오래 걸려요. 이건 코이 카페. 저희가 샤브샤브를 먹으려고 온 곳은 방콕에서 몇 번 먹었던 곳이에요. 이 집인데 MK스키를 가려고 하다가 MK스키보다 좀 더 국물 육수 맛이 맛있는 곳을 왔습니다. 여기는 약간 일본인 관광객들이 좀 주로 오는 곳 같아요. 전에 왔을 때 저녁 시간에 일본인들이 굉장히 많았고. 문이 안 열리네. 문이 안 열리. 네. 아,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식사가 가능하네요. 2시 반까지 영업이라고 하는데 식사 가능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거 좀 찾았어. 야! 두 개씩만 갖고 왔더라고요. <laughs> 짐 최대한 줄이고 야, 화장품 미자요 막 이런 거 샤워시설 저는 마사지를 끝냈고 쌀국수를 먹으러 갑니다. 여기가 르메르디앙 호텔이 있는 그 라인이에요. 근데 여기 집인데 문을 닫았어요. 제가 그렇게 찾았던 망고스틴 여기 있어요. 저 혼자 사 먹기는 좀 그래서 못 먹을 것 같고, 여기서 땡모반도 많이 먹었고 여기서 망고도 많이 사 먹었었죠. 길거리에서 파는 망고가 진짜 맛있어요. 코코넛은 수코타이 코코넛, 그리고 저희 수상시장에서 보트 타고 오면서 그랩 기사분이 사줬던 그 코코넛이 진짜 맛있었고, 여기는 한 그릇에 자기가 원하는 만큼 담아서 무게 재고 구입을 해먹는 반찬 가게인가 봐요. 쌀국수하고 저는 그 뭐죠? 저는 완탄 누들을 시켰어요. 돼지고기 완탄 누들. 그리고 콜라 하나, 물 하나 같이 시켰고, 이런 소스들 이렇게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테이블마다 각자들이 취향껏 먹을 수 있게끔 이런 소스들이 있어요. 자, 여기는 아까 밥을 먹었던, 쌀국수 먹었던 그곳이죠. 지금은 수영을 잼나게 하고 다시 나왔습니다. 8시 8분이에요. 로컬 식당 가서 바베큐를 구워 먹는 거를 저녁을 먹을 거예요. 여기는 밤이 되면 굉장히 활발해지는 지역이에요. 많은 식당들이 입구에도 있고 마사지도 있고 유흥업소, 술집이 굉장히 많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곳도 많고, 오늘의 저녁을 책임져 줄 곳, 테이블이야. 밖에 테이블이 하나도 없다. What is that? 1인당 300바트면 저기에 있는 게 전부 공짜. 여기는 약간 타이식 가정집 느낌인데 여기도 일반 타이식 먹기에 아주 맛이 있어요. 맥주 한 잔 먼저 드릴까요?
와, 오징어, 새우. 육수를 더 넣었다? 신기하다. 이렇게 물에 위에 고기. 반 마늘 향이 확 저거 찍어 먹어. 파가 없다가 생겼어.